케이에프씨 앞에 와 있으라고 그랬는데? 여기 있다.
빨간 우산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빨리 오시는 줄 알았더니.
지각 누가 했어, 지각?
지금 이거 자기소개 소개 먼저 해.
뭐야, 켜져 있어요?
자기소개 먼저 해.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다정입니다.
그게 다야?
네.
뭐 이름만 대면 되지 뭐.
아.
모르면 모르면 간첩.
자, 오늘은 푸조 사공팔입니다. 제가 이 차를요, 작년이었나? 파리모터쇼에서 미리 보고 왔거든요. 야, 그때 그 무대 위에 올라가 있는 사공팔을 보면서 진짜 멋있더라고요. 이 차 우리나라 가격만 잘 조율해가지고 들어오면 정말 간만에 푸조 대박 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출시됐죠. 그때 받았던 기대만큼 과연 충족시켜줄지 만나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환카.
환카!
아, 그거 말고 지금부터 하면 네가 여기다 대고 환카 해줘.
<laughs> 뭐야, 뭐. 아, <laughs> 죄송해요. 제가 환카를 잘 안 봐가지고. <laughs> 그 모든 역량을 디자인에.
특유의 느낌이 다른 어떤 브랜드도 따라올 수 없는 장점이거든. 체감적으로 얘네 뭐 있는 것 같아. 촬영날 역대급으로 비 오는 거다. 날씨가 날씨인지라 다음에 뵐게요.
와, 비 많이 온다.
<laughs> 야, 지금 너랑 나랑은 촬영 못해가지고 심란한데 쟤는 유튜브 각 나온다고 좋아하고 있어. 진짜 촬영날 역대급으로 비 오는 거다, 이 정도면. 여러분, 지금 저희가 심각하게 고민 중이거든요. 어지간히 오면 시승기 찍는데 지금 그럴 만한 날씨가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심지어 지금 반자율주행 장치도 센서도 꺼졌어요. 비 너무 많이 오니까 <laughs> 작동 불가 조건이라고 뜨거든요. 아, 큰일 났다 진짜. 지금 어떡하지?
그건 사장님이 결정해야 됩니다. 직원한테 물어봐요. 이 귀한 게스트 모셔야 돼.
그러니까 어렵게 모신 게스트인데, 자, 일단은 지금 날씨가 날씨인지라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접고 내일이든 다시 찍읍시다.
이게 뭐람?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laughs>
<laughs> 아, 나 환카까지 했는데.
내일 또 해. <laughs>
A few moments later.
야, 그래도 다행히 비가 좀 그쳤어.
그니까요.
어.
<laughs>
야, 진짜 우리 아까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그니까요.
자, 이 정도 운전 얼마든지 가능하시죠?
아, 그럼요.
또 경력자 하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지금 아까 비가 많이 올 때, 그 다음에 잠깐 그쳤을 때 사공팔 운전해 보셨잖아요.
네.
어때요?
어, 가장 인상적인 거는 승차감.
아니, 이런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이러니까 도로 많이 파여 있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을 지날 때마다 뭔가 되게 딱딱하게 이렇게 탕탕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어, 생각보다 되게 고급스럽게 넘더라고요.
그치.
부드럽게. 네.
보통 이런 에스유브이들이 동급의 세단 대비 무게중심이 높아지다 보니까 서스펜션을 좀 딱딱하게 만들어서 얼핏 생각하면 에스유브이가 조금 더 패밀리카 성향이 강해서 승차감이 더 좋을 것 같지만 막상 타보면 더 딱딱한 경우가 많거든.
맞아요.
푸조 사공팔이랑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랑 같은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 크기도 물론 얘가 훨씬 크긴 하지만 뭐 현격하게 차이나는 차급은 아니잖아.
네. 네.
그래서 조금 비교를 해보면 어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좀 짱짱한 느낌이야. 물론 걔도 하체가 되게 좋은데 동급 대비 엄청 좋은 하체를 가지고 있지만 성향만 놓고 보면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좀 짱짱하고 노면 요철에 대해서 차가 좀 뻗대는 느낌이거든.
아, 좀 탄탄하고 얘는 조금 오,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고.
어, 어 탄탄한 느낌이거든. 오, 어. 그리고 얘가 조금 더 고급차 느낌도 나기도 해.
음, 맞아요. 생각보다 되게 고급차 느낌 많이 났어요.
그치. 폭신폭신해 승차감이.
음.
아! 고양이 발바닥 젤리 달려있잖아.
아, 네.
타이어에다 고양이 발바닥 젤리 붙여놓은 것 같아. 말랑말랑해. 그지?
<laughs> 실제로 운전하면 시트 포지션이 에스유브이만큼 높진 않아요, 또.
맞아, 맞아.
그렇다고 세단만큼 낮지도 않고 그 어디 중간에 어중간한 <laughs> 느낌에 있어요, 그 포지션이.
맞아. 운전할 때 어때?
어, 저는 좋아요.
세단 대비 오히려 더 편한 느낌이지.
네. 근데 사실은 뭐 세단이랑 오히려 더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
음, 조금 더 세단 쪽에.
에스유브이보다는 세단 쪽에 조금 더 저는 가까운 느낌이 들고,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이 대시보드가 살짝 저는 높게 느껴지더라고요.
맞아, 맞아. 푸조가 좀 그런 경향이 있어. 원래 어
저 요 콕핏 때문에 더 그렇긴 한데, 근데 운전하는데 뭐 전혀 영향을 끼치진 않고 그냥 좀 높게 느껴지는 정도?
이게 상대적으로 요즘 차들이 대시보드를 되게 낮게 만드는 경향이 있잖아.
네.
근데 얘는 그거에 비하면 대시보드 전체가 다 높은 경향이 있어서 더 그렇게.
맞아요. 좀 답답하면 이거 시트 포지션 좀 올려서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지금 이 상태로 만약에 올리면은 너무 <laughs> 잘 보여가지고.
그치.
그리고 저는 이 푸조차 늘 운전할 때마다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운전대거든요.
음,
작고 컴팩트, 작고 컴팩트가 같은 말이죠. <laughs> 작아요.
<laughs>
작아서 돌리기 쉽고 그냥 이 핸들링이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 늘. 근데 제가 요즘 그냥 집에 있는 차만 운전하다 보니까 살짝 무게감이 느껴져요.
얘나 걔나 둘 다 소형 에스유브이로 볼 수 있는데, 그치?
네.
푸조는 좀 운전대가 되게 작잖아. 원래 모든 푸조가 다 그렇거든.
네.
근데 이렇게 원래 레이싱카들이 운전대 림 지름이 되게 작거든.
네.
그래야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차가 민감하게 반응하니까 되게 작게 만드는데, 푸조가 운전대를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네. 왠지 다 스포티할 것 같아, 차가.
근데 또 막상 돌려보면 림은 작아서 스포티할 것 같지만 이 rock to rock이라고 하잖아.
네. 네.
한쪽 끝에서 반대쪽으로 돌렸을 때까지 그 기어비, 그건 내가 아까, 아까 돌려봤거든?
네. 네.
한 이 점 팔?
어,
그러니까 일반 승용차 대비 조금 더 많이 돌아가.
그러게요.
원래 푸조가 항상 그래. 운전대는 작고 많이 돌아가고.
음, 음.
그래서 이게 운전대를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할 때 돌리는 감각이 다른 차랑은 약간 다르지. 다른 차들은 이 계기판 정보를 림 사이로 보잖아.
네.
혼 커버랑 림 사이로. 근데 얘는 림 위로 보니까 에이치유디를 달 필요도 없고 운전하는 느낌이 그래서 좀 다르지.
그쵸. 위로 봐. <laughs> 맞아요. 그쵸.
얘 정도라면 에이치유디가 없다고 불평할 일이 없지.
아, 그쵸. 시트 이런 착좌감도 저는 넓고 괜찮고 좀 독특한 점은 이 방석의 길이가 되게 길어요. 운전석에.
음, 어, 허벅지 받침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동승석은 안 돼.
네.
나도 보통 이런 조절 장치가 있는 차들의 경우에 가장 좁혀서 앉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난 닿진 않았었는데 너는 종아리 뒤가 좀 닿아?
네. 전 종아리 다요.
허벅지 받침 길이는 사실 인지를 못했었고, 시트 허벅지 각도가 이상하더라고.
아,
아, 이상하다는 게 아니고 되게 독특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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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통
이 엉덩이 받침 전체 각도가 엉덩이 쪽이 많이 들어가 있어, 푹. 보통 에프원 머신들 운전석 보면 이렇게, 이렇게 앉거든, 에프원 머신들.
머신카들. 어,
물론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긴 한데 그냥 기본 세팅으로 제일 낮췄을 때 엉덩이가 이 종아리 쪽보다 상당히 많이 아래로 들어가 있어.
음, 들어가 있어요. 힘은 뭐 사실 제가 지금까지 제일 최고속이 백이어가지고 그건 너무 일상 영역이잖아요.
음.
근데 일상 영역에는 무리가 없다 하나도. <laughs> 그냥 타기에. 네.
제원표만 딱 놓고 보면 일 점 이 리터에 삼 기통이고 백삼십일 마력이면
괜찮을까? 이런 생각 먼저 들죠, 사실.
그치, 이게 이럴 수도 있어.
네.
답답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예전에 몇 년 전에 푸조가 구십 마력대 차들도 팔았었어.
네. 네. 아,
걔는 진짜 답답하더라고. 구십 마력대 차에 엠씨피가 물려있던 모델들은 진짜 나 저기 가속하고 싶은데 추월하고 싶은데 차가 안 해.
맞아, 맞아, 맞아. 어.
이 오늘날의 푸조는 이 정도만 돼도 일상 영역에서는 괜찮아.
그치. 그러니까 약간 그 처음에는 인지부조화가 올 수 있어요. 어, 나 이 차 왠지 딱 앉았는데 달려나가야 될 것 같아. 겉모습도 막 외관도 그렇고 그래.
어, 별명도 막 우루스야.
<laughs> 그러니까요.
요걸 이제 조화시키는 기간이 조금 필요하실 것 같긴 해요.
아, 생긴 거, 생긴 거 대비 성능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해서 그렇지 그냥 괜찮아.
<laughs> 네.
일상 영역에서 추월하고 싶을 때 추월 못한 적 없거든.
음.
일반 국도에서 고속도로 합류할 때라거나 이럴 때 뭐 그냥 다 갈 수 있거든. 유럽에는 일 점 육 리터 터보에다가 피에이치이브이 모델 나와. 백팔십 마력도 있고 또 이백 마력 넘는 차들도 있어.
네. 음.
그런 차들이 있다는 걸 알고 일 점 이 리터 백삼십 마력대를 타니까 아이씨, 백팔십 마력대 정도만 됐어도 얘랑 얘 생긴 거랑 딱 맞았겠다.
아, 그쵸.
요즘 이 차의 가격대 대비 사람들이 마력이 좀 낮다, 삼 기통밖에 안 되냐, 일 점 이 리터밖에 안 되냐.
네. 아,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요. 이건 이제 출력이 낮은 걸 옹호하려는 건 아닌데 차 가격과 출력이 비례할 수는 없어요.
내 말이 그 말이. 아우 시원해.
미니 이런 거 어떡할 거야.
어, 그치.
그 가격과 <laughs> 출력을 같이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야, 그리고 있잖아. 그리고 내 장담컨대 많은 운전자분들이 백팔십 마력짜리, 이백 마력짜리를 산다고 한들 어, 안 쓸걸?
<laughs> 맞아요.
지금 백삼십 마력짜리면 충분했을 영역만 타고 다닐걸? 나도 지금 이 백삼십 마력대를 괜히 옹호하고 싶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뭐 돌려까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진짜로 지금 얘가 몸무게가 한 천사백 마력, 아 천사백 마력이래. <laughs> 천사백 킬로그램, 천사백 킬로그램대인데 그 정도라면 좋은 연비 챙기고 일상적으로 타고 다니는데 별 지장 없고 크게 문제 삼을 정도는 아니라고 봐. 다정아, 직접 봤는데 어떻니?
네. 어, 일단 굉장히 멋있다. 저는 사공팔을 오늘 처음 보거든요?
음.
어, 죄송해요. <laughs> 차가워. 아니, 이 정도면 비 맞추는 거 아니냐고. 멋을 굉장히 많이 부렸다고 해야 되나?
디테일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지.
네. 그러니까 어느 뭐 보닛부터 막 진짜 저기 끝까지 딱 봤을 때 뭔가 온전하게 그냥 철판을 그냥 쓴 데가 없는 느낌이에요.
그냥 두질 않았어, 어떤 면도.
네. 가만두지 않은 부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는 쿠페형 에스유브이여서 대충 빚어도 실루엣이 멋있거든?
네.
근데 그 안에서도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 디테일.
맞아, 맞아.
뭐 예를 들면 요런데 양감이라던가 눈이 안으로 푹 들어가 있잖아.
여기. 네. 네.
요런 것도 그렇고, 이런데 면 봐, 지금 몇 개야.
그니까.
하나 한 번 꺾고 한 번 꺾고 한 번 꺾고 한 번 꺾고 한 번 꺾고, 여기도 지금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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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이거든.
<laughs> 또 너무 지저분하거나 복잡해 보이는 게 아니라 되게 멋있게 포장이 잘 돼 있어요.
저런 복잡한 데 있잖아, 요런데.
네.
요런 데도 그렇고 요런 데도 그렇고, 지금 요 날카로운 부위랑 볼록볼록한 면이랑 같이 있단 말이야.
요런데. 음. 음. 네.
그리고 요런 디테일도 그렇고, 이런 데를 잘못 만들면 되게 차가 유치해진다?
음. 맞아. 그리고 그냥 딱 보기에도 너무 지저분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치?
네.
지금 요즘 전기차들이 라디에이터 그릴을 줄여가고 있잖아. 내연기관 차들만큼 역할이 없기 때문에.
맞아요. 음.
근데 그걸 얘는 이 과도기적인 입장에서 지금 이렇게 패턴을 통해서 차체로 스르륵 녹아들게끔 이렇게 처리한 거.
음, 네.
이거는 최근에 사공팔뿐만 아니고 그전 모델들도 그랬었는데 점점점 디자인이 이런 처리가 좀 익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지.
음. 네. 어. 보는 사람도 낯설지 않고, 뭐 이제 이런 디자인은 다들 많이 보셨으니까.
음. 이런 레터링도 되게 심플해졌고.
많이 얇아졌죠.
음.
이 엠블럼 안에 들어가 있는 폰트가 좀 얇아지면서 또 같이 이렇게 얇아지지 않았을까. 조화를 위해서.
여기 되게 날카롭지? 그 다음에 볼록볼록하잖아.
네. 네.
여기 되게 날카롭지? 그 다음에 뚝 꺾여서 또 볼록볼록해.
여기 볼록하죠? 음.
이런 처리들.
맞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 그 보통 디자이너들이 면의 꺾임을 표현하기 위해서 스케치에다가 이렇게 선을 옆으로 쭉 그어.
음. 네.
그거 뭐 contour line이라고 하거든?
네.
Contour line을 그리면 쭉 가다가 툭 떨어졌다가 쓱 움직였다가 팍팍 꺾였다가 또 툭 들어갔다가 쓱 나왔다가.
음. <laughs>
이거 얼마나 복잡해.
그니까.
그리고 지금 요런 면 보면 지금 여기가 사실 지금 카메라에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음각이거든?
음. 어두워요. 네.
이렇게 깎였어.
음. 근데 이게 굳이 이렇게 만져보지 않아도 저는 사실, 네.
이렇게 보면 더 잘 보여.
지금 빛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디가 들어갔고 나왔는지가 이 그림자가 져 보이게 디자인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딱 멀리서 보면은 지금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딱 구분이 확 되잖아요.
응. 응. 그치.
네. 여기는 밝은데 뭐 여기는 어둡다거나.
이런데 되게 복잡해.
어, 이런 밑에 플라스틱 판 하나도 그냥 사실은 그냥 이렇게 일자로 된 거 툭 붙일 수도 있는 건데 저런 부분에 저렇게 디테일을 넣은 것들이
그치. 그리고 또 이런 데는
둥그래요. 이거 너무 신기해, 저는.
둥글둥글해. 어, 둥글둥글한데 이렇게 가다가 여기는 또 날카롭게 뭔가 조각도로 탁 떠냈어.
이게 <laughs> 왜 뾰족해지고. 음.
차를 한 주걱.
맞아.
여기도 보면 지금 어, 지붕선을 상당히 낮게 낮춰놨는데 그 와중에 여기다가 이 트렁크 문의 힌지는 넣어야 되니까 낮추면서 여기만 볼록 나오게 하는 이런 터치들 요즘 쿠페형 에스유브이들에서 주로 쓰거든.
네. 맞아요.
최근 출시된 렉서스 알지도 이런 비슷한 형상이 있었어.
네.
이런 거 정말 멋있는 것 같아.
아, 음.
자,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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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이야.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근데 여기 또 심지어 여기 만져보세요. 디테일.
아, 이런 게 이면과 이면을 그냥 이렇게 말고 더 딱 나눠주고 싶을 때 이런 처리를 많이 하거든.
음. 음.
이런 처리? 지금 이게 카메라에 담기나? 여기 한번 주름이 안으로 숨어져 있거든.
그니까요.
여기 지붕에 맺힌 빗물이 옆으로 안 떨어지게 한번 걸러주는 역할도 있고.
음. 뒤에 램프도 좀 바뀌었네요.
많이 눕혔지. 옛날에는 좀 서 있었거든.
네. 음.
그리고 두꺼운 선으로 세 줄이었었는데 얘는 가늘게 하고 옆으로 눕혔지.
맞아요, 맞아요. 음. 이게 발톱이라 그러잖아요.
그쵸.
사자 발톱이었나?
집에서 많이 하나?
<laughs> 아니요.
바지 긁을 때?
아니요.
여기 지금 가는 선으로 세 줄이잖아.
네.
앞쪽에 그 사자 송곳니라고 부르는 주간주행등이 아래로 뚝 떨어지는데 그것도 더 최신 모델, 얘보다 더 나중에 나온 모델은 이것처럼 가늘고 세 줄로.
더 가늘게. 음.
어, 에스유브이들이 보통 휠하우스 주변에다가 검정색 테두리를 감는 경우는 흔한데 그 와중에 이걸 그냥 차체에 그냥 붙이지 않고 여기를 또 뺐어.
음. 네.
이걸 안으로 더 집어넣어 가지고 한번 튀어나오게.
신기하다. 음.
이걸 만약 일자로 뺐으면 얘랑 얘랑 각, 각이 이만큼 오려지지 않았을 거야. 근데 이걸 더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얘랑 얘랑 더 구분되잖아.
음.
그래서 여기가 더 튀어나와 있고, 그럼 여기도 한번 빛을 봤거든.
음.
자, 그리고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지금 얘 타이어 사이즈가 조금 특이해. 여기 보면 이공오에 오십오 알 십구 인치거든. 지금 마력을 보면 십구 인치가 분명히 overspec이거든. 마력 대비 휠이 overspec이어도 껴줘야 돼. 디자인으로 봤을 때 감수해야 돼. 얘는 감수할 값어치가 있는 디자인이야. 그리고 지금 십구 인치면 아마 타이어 폭이 최소 이백이십오? 내 차도 십칠 인치인데 이백이십오거든?
음.
얘는 지금 십구 인치인데 이백오야. 그러니까 얘는 이 차 바퀴 지름 대비 타이어 폭이 상당히 얇은 거지.
폭이 얇다는 거죠.
어. 나는 요 디스플레이에 관해서 좀 몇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예전에는 푸조가 유럽에는 요만한 디스플레이 팔면서 우리나라만 요만한 거 넣어줬었거든?
음. 음.
근데 이제 드디어 마침내 finally 요거 유럽이랑 똑같은 사이즈로 넣어줬다는 점.
드디어. 네.
게다가
내비게이션이 들어갔다는 점.
그치,
이, I, O, E. <laughs> 이건 나의 비게이션, 이건 너의 <laughs> 비게이션.
이런 것도 좀 거슬리는 사람이 있어. 또 거기에다 해상도도 엄청 쨍해.
그니까요.
도트가 안 보일 정도로 쨍해.
그리고 이 배경 회색 바탕에 이런 형광 연두색이 눈에 되게 잘 띄어서,
음. 물론 이건 바꿀 수 있긴 해. 설정에서 어,
네. 아, 이 ambient가 바뀌면 이 안에 폰트 색깔도 다 바뀌어요?
음, 화면 색상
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옛날 거보다는 한 오만 배 정도 좋아진 것 같아.
맞아요.
거기에다가 지금 아래쪽에 나와 있는 요 디스플레이 버튼도 따로 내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거든.
음.
예를 들면 지금은 온도 조절, 조절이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 온도 조절 버튼이 물리 버튼으로 따로 있기 때문에 온도 조절로 간 다음에 내가 만약에 선호하는 온도가 있을 거 아니야.
네. 음.
오토 상태에서 이십이 도를 나는 평소에 놓고 다닌다.
음.
그러면 이걸 오래 누른 다음, 자, 그러면 바로 가기 버튼이 뜨지. 이 중에서 이걸 딱 눌러. 그럼 여기 이십이 도 이렇게.
음. 이런 거 너무 좋네요.
어,
내가 원하는 세팅값 늘 있잖아요. 음.
그치 그치. 아이콕핏 쓰리디 클러스터.
음. 네.
요거 사실 아주 단순한 원리인데 쓰리디 효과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잖아.
음. 맞아요. 그리고 보통 이런 쓰리디를 운전석에서만 되게 잘 보이고 살짝만 시선을 틀어도 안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치 그치.
근데 얘는 제자리에서도 아, 쓰리디로 보여요.
제네시스 같은 데 들어가는 쓰리디 계기판은 가상으로 쓰리디 효과를 이렇게 눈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어 약간 좀 어색한 감이 있는데 얘는 실제로 쓰리디여서 실제로 그 레이어가 나눠져 있는 거여서 이질감이 없어.
음. 어, 약간 어지럽죠? 음. 네. 네. 음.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처럼 그냥.
어, 이질, 이질감이 없어. 중요한 정보를 위에다가 이렇게 슥 보여주기도 하고, 예를 들면 만약에 이걸 켰을 때 이런 거 중요한 정보, 내가 방금 불러낸 기능들이 위에 뜨잖아.
음. 네.
레이어를 달리해서.
음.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 구조도 간단하고 효과도 확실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근데 이게 또 만약에 불편하시다 하면은 이거를 없앨 수도 있어요.
그치.
쓰리디를 굳이 안 써도 되면.
나와라 뿅, 들어가라 뿅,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선택할 수 있게 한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모든 차가 그렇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 단점도 있어.
그쵸.
뭐가 그렇냐면, 자, 후진기어를 넣었을 때
<laughs> 빗금이.
요 카메라 화질은 되게 좋아. 옛날부터 좋아진 것 같아.
음.
앵글도 바꿀 수 있고. 다만 요 around view 카메라를 아직도 이렇게 빗금 방식으로 쓰고 있다는 점. 다른 차들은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바로 여기다가 조합해서 보여주는데, 얘는 사진을 조합해서 합성해야 되기 때문에 차가 움직이지 않으면 지금 몰라.
음. 음.
이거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방식 쓸지 모르겠어. 이건 단점이다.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이거 시동 켜지는 속도.
그치.
네.
원래요, 푸조 차들이 시동을 끌 때도 지금 걸려있는 상태잖아.
네.
끌 때도 브레이크 밟고, 아, 끌 때는 안 밟아도 되나?
네. 그냥 꺼도 돼요.
죄송해요. 제가 차를 잘 몰라요. <laughs> 이거를 딱 누르면 안 꺼져요. 꾹 딱 떼야 그때 꺼졌거든.
음. 맞아요. 음.
걸 때도 마찬가지고요.
맞아요.
근데 이제는 그냥 딱 누르면
음.
걸립니다.
이거 너무 좋아요.
나도 처음에 이 차 왜 시동 안 걸려 그랬었는데, <laughs> 아무튼 그런 것도 조금 어, 일반적으로 바뀌었죠.
처음에. 어. 음. 네.
너 키 몇이라고?
저 백육십일이요.
머리 공간 어때?
머리 공간 넉넉하죠. 매우 넉넉하죠. 바깥에서 쿠페 형식이라 이런 차들은 좀 머리 공간 걱정되잖아요.
응.
근데 제가 앉았을 때는 너무나 충분하고요.
잠깐만.
그리고 네.
네 머리가 얼마나 하니까?
<laughs> 진짜 그게 되냐고요, 그렇게. 그리고 이렇게 고개를 돌렸을 때 사실 여기가 답답한 차들이 있거든요.
그치.
근데 여기는 창문이 여기까지 쭉 뻗어 있어가지고 시야가 좋아요.
특히나 쿠페형 에스유브이들이 여기 지붕선 깎느라고 저기 되게 조그맣거든, 창문?
맞아요. 답답할 수 있는데 뾰족하지도 않아요.
그렇네.
되게 뭉툭하게 돼 있어요, 여기 삼각창이. 그래서 이런 거 때문에 공간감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은 느낌이고, 그리고 여기 무릎 공간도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굉장합니다.
다리가 짧은 제 운전석의 상태에 비슷하게 조수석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지금 주먹이 이만큼 들어가는 거고, 그렇다면 백칠십삼인 저는 어떤지 한번 봅시다.
음. 네. 자, 일단 머리 공간.
자, 똑같이.
왜 확 줄어들었냐?
<laughs>
나는 이렇게 손날이 왔다 갔다 할 정도? 요 정도.
아, 네.
그 다음에 주먹도 하나 둘 세 개.
음.
공간은 차 크기를 감안했을 때 아주 잘 뽑아낸 수준이죠, 이 정도면.
네. 음. 여기 발밑 공간 있잖아요.
음.
여기도 뭐 발이 저기까지 닿을 일은 없는데 워낙 공간이 넓게 빠져 있어서 그래도 제가 되게 두꺼운 지금 굽 높은 운동화를 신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무리 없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본 김에 내 턱 높이도 보면 한 요 정도, 요 정도의 턱 높이가 있고요.
네. 네. 음.
여기 수납 공간 있고 고프로 배터리 같은 거 이렇게 넣어, 넣어두시면 되고요.
엄청 높진 않아. 음. 그리고 저 처음에 이거 이 점 영 그건 줄 알았어요.
타입 A?
네.
타입 A처럼 생겼는데 타입 C네.
그니까요. 그리고 시트 방석이 앞좌석보다는 짧고요. 근데 이제 짧은 덕분에 오히려 더 무릎 공간이나 이런 공간이 더 많이 빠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고.
그치. 여기 허벅지 받침 길이를 앞으로 좀 빼면 덩치 큰 사람들이 좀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긴 한데, 이걸 또 마냥 빼면 문 열고 내릴 때 이 공간이 좁아져.
음. 답답하죠. 음.
그것도 감안해야 되고, 또 이런 거 물 같은 거 넣을 때 수납 공간을 넓게 하기 위해서 포켓을 늘리잖아? 그러면 이것도 여기 이 공간이 줄, 줄어드는 거거든. 그래서 그 적정선을 정말 찾는 게 되게 어렵죠.
음.
멋을 챙기다 보면 공간을 잃을 수 있잖아.
음.
어떻게 두 개 다 챙겨.
음.
근데 얘는 얼추 잘 챙긴 것 같아, 둘 다.
맞아. 음, 맞아요.
멋은 완전히 잘 챙겼고 공간도 크게 잃지 않았어.
음. 음. 어, 어.
잘 나가네. 왜 힘 없다고 그랬어? 잘 나가는구만. 이거 봐. 아까 일상적으로 쓰기 힘, 충분한 힘이라고 그랬잖아.
네.
얘가 일단 토크가 한 이십삼 점 오니까 마력은 좀 낮을지 몰라도 토크는 차급 대비 괜찮은 편이거든. 고속으로 쭉 치달을 때 말고 툭 쳐줄 때는 토크가 더 중요하니까 그럴 때는 또 생각보다 잘해.
음.
추월하려고 가속 페달을 밟아서 알피엠을 띄었을 때 엔진음이 괜찮다?
<laughs> 그러니까 엔진음도 무슨 삼기통 같이 안 느껴져요.
오, 봐봐. 잘 들어봐. 나름 스포티해. 아, 엔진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확실히 줘.
이렇게 배기량 작은 거나 이런 거 타다 보면은 버거운 소리 있잖아요.
어, 어.
근데 그런 소리는 아니에요.
야, 이러다 엔진 깨지겠다 막 이런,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
<laughs>
근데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이 엔진이 지금은 이렇게 쭉 가고 있으니까 그런 느낌이 별로 안 드는데, 아주 막히는 길, 진짜 가다서도 한 십 센티미터 움직이고 서고 그럴 때, 그럴 때는 어, 삼기통의 진동이 좀 올라오거든.
음.
이 엔진의 힘이 바퀴까지 가는데 출력이 붙었다 떨어졌다는 그 중간 과정에 있어서 조금 진동이 올라오긴 해.
네.
그거는 단점으로 지적할 수밖에 없어.
네, 아까 전에도 살짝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진동.
어,
아까 여기 운전대 만져보라고 하셔가지고.
그치.
네.
근데 그건 극저속에서.
음.
막상 달리기 시작하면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낮은 출력을 충분히 커버해 줄 수 있는 요인이 바로 변속기인 것 같거든.
지금 여기 아이신에서 만든 자동 팔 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그냥 D로 kickdown을 하면 봐봐, 지금 오 단이잖아.
네.
이 상태에서 꼭 바로 이 단으로 바꾸지.
이 단. 어,
이 반응이 엄청 빨라.
그러게. 단계로 쭈쭈쭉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바꾸네요.
그리고 지금 내가 가속 페달에서 힘을 빼니까 바로 또 오 단 넣었잖아. 어느샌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되게 똑똑해.
음,
머리만 똑똑한 게 아니고 그 기어를 바꿔보는 동작 자체도 엄청 빨라.
음,
그러니까 힘이 좀 낮다 한들 그 낮은 힘을 변속기가 아주 잘 커버해줘.
음,
그리고 이번에는 매뉴얼로 변속해 볼게. 매뉴얼 모드가 따로 있는 것도 좋아. 푸조가 옛날부터 M 모드는 항상 빠뜨리지 않았었거든. 얘도 M 모드를 달아놨지. 누르면 M으로 넘어가. 이 상태에서 패들로 삼 단. 봐봐, 알피엠 반응 봐봐. 이 단. 오, 빠르지?
음, 진짜.
Up, up. 자, 감속하면서 다운, 다운. 가속하면서 up, up, up.
음. 근데 이런 거 보면서 운전하는 <laughs> 재미가 있다.
봐봐, 엄청 빠르잖아.
네.
이 변속기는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 승차감은 진짜 좋아. 우리가 소형 에스유브이들 중에 후륜 서스펜션을 torsion beam으로 만들었을 경우 승차감 안 좋네, 운동 성능 떨어지네 그러면서 욕하는 경우가 많잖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torsion beam이거든.
네.
물론 뭐 잘 만든 torsion beam이 잘 만든 multi-link를 이길 수는 없겠으나 잘 만든 torsion beam이 못 만든 multi-link보다 좋을 수는 있거든.
<laughs>
딱 전형적인 예가 아닌가. 지금 얘가 뒤에다 torsion beam을 넣었다고 해서 승차감이 안 좋아, 뭐 핸들링이 재미없어, 이 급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거든. 훌륭한 torsion beam 서스펜션이 아주 좋은 예 같아.
음,
푸조가 대부분 그렇고 사공팔은 특히 푸조 중에서도 승차감이 좋아.
음. 승차감 조절을 되게 잘하나 봐요.
승차감 쪽으로 얘네 뭐 있는 것 같아.
음,
자, 이건 다른 어떤 브랜드도 따라올 수 없는 장점이거든. 이 정도 가격대에서 이런 일반적인 부품을 가지고 이 정도 승차감을 내는 브랜드 진짜 푸조 시트로엥 디에스가 독보적이라니까. 딱 그 특유의 느낌이 있어.
맞아요. 이거 타봐야 되는데.
어.
네.
사공팔 만나보니까 어땠니?
아, 저는 일단 디자인.
응.
실내나 이 외관 디자인이 뭔가 다른 어떤 부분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멋져서 디자인만 보고도 사실 저는 이 차를 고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네.
그런 분들 많을 것 같아 실제로.
그리고 의외로 좋았던 게 저는 뒷좌석 공간, 실용성.
응.
사실 예쁜 차 타고 싶으면 뭔가 포기해야 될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치.
이 차는 예쁜데 온 가족이 탈 수 있어요.
디자인, 공간, 오케이, 인정입니다. 저도 예상치 못했던 장점 바로 승차감이었어요.
음.
어, 승차감은 요 정도 가격대에서 거의 뭐 한 다섯 손가락 안에 꼽아도 될 정도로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장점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음. 네. 음, 저도 좋았어요, 승차가. 음.
그래요. 아, 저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대로 촬영을 못한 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드릴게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대로 촬영 자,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제대로 촬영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아무튼
네. 어, 괜찮았어요, 저는. 비 오는 날에 시승도 괜찮네요.
근데 비가 적당히 와야 되는데. <laughs>
<laughs> 너무 많이 오긴 해. 아, 그거 해야 돼요?
자, 어, 지금까지
아, 해요? 환카!
다시 다시 엔지.
<laughs> 아, 진짜 못하겠어.
지금까지.
<laughs> 환카! <laughs>